맹, 성씨. 본관은 신창 단본이다. 문헌에 중국에서 왔다는 말만 있을 뿐 그 내력은 나타나 있지 않다. 시조는 고려 때 의랑을 지낸 맹의이다. 대표적 인물은 조선 초기의 명정승이며 청백리로 이름난 맹사성이다. 그의 아버지 희도는 고려 말에 전교부령을 지냈는데 효성이 지극하여 효자 정문이 세워졌으며 사성도 역시 효자 정문이 세워졌다. 그의 후손에서 세종 때 병마절도사를 지낸 석흠, 인조 때 안동부사, 봉상시정을 역임한 세형, 황해도, 충청도 감찰사와 안동부사 등을 지내면서 선정을 베푼 주서, 대사간에 오른 만택, 뛰어난 서화가 만시 등이 있다. 이 밖에 고종 때 의병을 일으켜 순사한 항일의병의 효시 영재가 있다. 맹씨는 조선시대에 열세 명의 문과 급제자를 배출하였다. 천구백육십 년도 국세조사에서는 인구 일만 천 명으로 이백오십팔 성씨 중 팔십육 위를 차지하였고, 천구백팔십오 년도 조사에서는 사천백구십이 가구로 이백칠십사 성씨 중 팔십칠 위를 차지하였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